자, 오늘 해볼 게임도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이고요. 저번 시간에 안다리엘을 좀 잡아봤는데 이번에는 이제 구덩이라고 해가지고 보스 잡는 건 아니고 필드 계속 반복해서 노가다하는 거, 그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두 개가 초보자들이 좀 많이 하는 노가다라고 하더라고. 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노가다는 다섯 시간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오늘 템 세팅은 일단 스피리트, 무기, 어, 방패 끼고 있고요. 그리고 샤코 모자, 그리고 자맹 갑옷은 이걸로 끼고 있고요. 목걸이는 시전속도 목걸이, 그리고 반지는 나겔링의 반지 이거 두 개 끼고 있고요. 장갑은 마수, 이게 뭐 뭐라더라? 메피 장갑이라 그러던가? 어, 그건 것 같고, 불멸왕의 장식띠, 그리고 신발은 어, 그냥 매찬 있는 신발을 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찬 총합은 백오십일 퍼센트 어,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. 시간 스타트하고 자 가보자. 자, 듣기로는 외부 회랑으로 가서 여기서 나가줘야 돼. 자, 이렇게 쭉 나가다 보면은 어, 여기 있다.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만 돌면 되는 거야. 세상 쉬워. 길 찾기도 쉽고. 근데 여기는 문제가 몬스터들이 내성을 갖고 있거든요. 보니까 고정인 것 같아. 이 해골들은 냉기 면역을 갖고 있고, 자, 그리고 이 고블린 같은 거 얘네들은 또 화염 면역을 갖고 있어가지고, 그리고 얘네들은 또 번개 면역을 갖고 있어. 궁수들은. 왜 이렇게 아프죠? 어씨, 이거 설명하기도 빡센데? 해주고 다시. 야, 너무 아파. 피 나는 거 봐, 씨. 근데 이게 문제가 화염 그 내성하고 얼음 내성을 같이 달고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. 이 걔들을 잡을 수가 없어. 걔들은 보면 도망가야 되고. 자, 한번 먹어보자. 그리고 제가 아이템 공부를 좀 많이 해와서 오늘은 좀 값비싼 아이템이 나오면은 바로바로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아 진짜. 씨. 아, 처음이다 그런지 좀 어렵다. 안다리엘보다 훨씬 어려워. 아, 제발. 아, 씨. 아, 또 포탈 안 열었었어. 다시. 이번엔 제발. <laughs> 이번엔 성공하자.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 천천히 하면 효율이 안 나올까봐 또 천천히 못하겠고. 어, 오르트룬. 이렇게 이 층. 여기는 이제 별로 안 넓어. 일 층은 넓은데 여기서 이제 상자 하나 까고 나오면 돼. 아니, 왜 이렇게 빨라 얘는. 아, 화염 면역하고 냉기 면역 같이 있죠 이거. 이런 걸 못 잡아 이제. 빤스런 해야 돼요 쟤한테는. 아, 나가 나가 나가. 자, 이렇게 돌면은 구덩이 한 바퀴가 끝나는 거예요. 어, 빡세죠? 오늘 노가다 쉽지 않아 보인다. 아니, 여길 도대체 왜 추천해 주는 건데 이거. 이게 개꼬랐어. 아, 안 가져 씨. 짜증나. 아, 진짜 제대로 돌지도 못하고 이거 씨. 아, 컨이 안 좋아서 그런 건가? 아, 근데 힘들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아, 아, 진짜 짜증나. 자, 또 좋구요. 어어어. 이렇게 이건 실수 인정.
오, 드디어 드디어 하나 먹었다. 이리, 이라타의 노끈? 아, 진짜 미치겠다, 씨. 아, 씨, 진짜. <clears throat> 그냥 욕심내지 말고 그냥 한 마리씩 잡자. 근처에 있는 것부터 잡아가면서 그냥 이렇게 하자. 계속 죽으면서 시간 낭비하는 것보다는 그게 나을 것 같아. 자, 좀 나와봐라. 근데 오! 유니크 반지! 야, 유니크 반지 드디어 나왔다. 하나 좋은 거 나와라. 먹고 튀어 튀어. 자, 첫 번째 유니크 과연 조던님! 뭐야, 자연의 평화? 개구진 거 나왔네요. 네. 아, 그래도 유니크 하나 먹었으니까 이제 좀 나오겠지. 어. 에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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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이렇게 아파, 씨. 오, 라이트 벨트 유니크 나왔다. 아, 근데 뭐 이렇게 구려. 아, 얘도 화염 냉기네. 진짜 미치겠네, 씨. 아, 아, 진짜 이게 맞아? 아니, 이걸 여기서 파밍을 한다고 초보가? 어떻게? 용병을 좀 쓰면 괜찮지 않을까? 어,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어, 몸방 잘하네. 어, 버틸만한. 아우, 야, 잠깐만, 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많이 달아, 피가. 어? 하, 저거 살리는데 삼만 원 들어가는데. 아, 진짜, 이씨. 이거 방금 너무 잘 죽어서 왜 죽나 보려고 제 거 영상 보고 왔는데 내가 물약을 안 먹네? 물약 왜 안 먹었지? 먹는다고 먹었던 것 같은데 안 먹었네. 할 수 있어. 어렵지 않아. 보니까 충분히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았어. 억울해하지 마. 네가 못한 거야. 어, 모나크. 모나크 저거 사슬롯이면은 좀 값어치 좀 있을 건데? 제발 사슬롯. 아이씨. 삼슬롯, 씨. 신발 유니크. 와, 근데 유니크 진짜 안 나온다. 한 시간에 하나 먹을까 말고가 뭐. 어? 하, 둔부집게 저거 진짜 더럽게 잘 나오네.
한 시간 후.
그래도 이제 하다 보니까 죽는 빈도수는 좀 많이 줄었다. 처음부터 이렇게 좀 천천히 했었어야 돼. 막 전사 마냥 뭐 비집고 들어가갖고 사냥하려고 하니까 안 되지. 생각보다 느리지도 않은 것 같아. 이렇게 하니까. 템만 이제 잘 나오면 된다. 근데 <laughs> 한 시간 남았네. 근데 여기는 이제 다시는 안 올 것 같아. 근데 이렇게 말했는데 막 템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지 갑자기? 진짜 어림없어. 그런 거 안 통해. 칼갑 줘도 안, 안 올 거야.
쓰레기.
강철리.
쓰레기.
이거 Sacred Armor도 비싼 거 아닌가? 사소시면 쓰레기인가? <laughs> 고급이 아니라 쓰레기겠다.
자, 이제 거의 끝이 나갑니다. 다섯 시간 동안 했던 노가다가 끝이 나가고요. 어, 정말 놀랍게도 개망했습니다. 어, 놀라운 건 아닌가? 어저께 이제 샤코가 두 개가 나와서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진짜 너무 안 나왔어. 하, 오늘은 망했어 그냥. 어. 다른 거 다 떠나서 사냥터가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소서, 이제 얼음 보주하고 화염구 쓰는 소서한테는 맞지 않는 것 같아. 화염 내성하고 얼음 내성이 메인이다 보니까 사냥하는데 너무 불편하고, 지금은 좀 괜찮아졌는데 처음에 좀 적응할 때 좀 많이 빡셌던 것 같아. 그래서 다시는 안 올 예정입니다. 자, 마무리하자. 정산을 해봅시다. 정산을. 아니 근데 진짜 먹은 게 하나도 없어. 전부 다 쓰레기였습니다. 단 하나도 쓸 게 없었고, Sacred Armor 이게 뭐 값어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먹었고, 룬도 일곱 개 먹었네요. 에드룬, 에드룬, 탈룬, 오르트룬, 샤, 샤엘룬, 엠룬, 주울룬. 진짜 뭐 다른 건 먹은 게 하나도 없어요. 일단 죽은 게 너무 많아서 사실 사냥 시간은 별로 안 될 수도 있어. 그 정도로 많이 죽었거든요. 그러니까 초보자용 사냥터라고 해서 왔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초보자용은 아닌 것 같아. 아니면 제 상성이 너무 안 좋았다거나. 저처럼 소서 키우시는 분들은 고민해보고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. 사냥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많이 좀 답답하더라고. 하, 어떻게 이렇게 망하냐, 씨. 정산할 것도 없고, 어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안다 노가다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? 힘들기만 엄청 힘들고, 씨.